자, 안녕하세요. Game촌 입니다. 자, 오브 캐릭터 서버 이전 오고 이제 2주가 됐거든요. 자, 2주가 됐는데 요 캐릭터가 지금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마법 데미지 96 됐고, 그 다음에 마법 명중 128, 치명타가 50%. 이렇게 보면은 또 이제 더블 확률도 지금 45%고 꽤 지금 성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자, 확실히 앵벌이만 하다가 이제 플레이를 좀 해주니까 다이아 벌리는 게 좀 달라요. 그리고 또 성장도 시켰고. 자, 2주차 정산내역. 자, 2주차 돼가지고 3936 다이아 정도 지금 정산을 했고, 그리고 현재 지금 판매에 올라가 있는 것들도 좀 몇 개 있는데 아직 잘 안 팔리네요. <laughs> 잘 안 팔려요. 자, 빨리 좀 팔렸으면 좋겠네. 또 한번 또 업그레이드를 좀 하게. 자, 그리고 요즘에 계속 안타 4층에서 사냥을 하고 있는데, 사냥하는 이유가 이거죠. 자, 좀 시루는 안전강화 6강짜리 방어구, 요거를 지금 얘네들을 팔을 띄우고 싶은 거예요 지금. 그래서 모은 거예요. 자, 팔을 띄우려고. 팔을 어떻게 띄우냐. 자, 5를 하고 여기다가 이제 쭉 모아왔던 축, 방어구, 강화 주문서를 바릅니다. 발라줘요. 예. 자, 이 6짜리 두 개는 일단은 픽하고요. 요 7짜리를 갖다가, 요 7짜리들을 갖다가 팔을 가는 거예요. 이거 뜨면은 짭짤합니다. 그죠? 다들 아시다시피. 자, 갑니다. 여기서 떠야 돼요. 이게 핵심이에요. 후! 자, 일단 한 개 이상만 뜨면은 법니다. 버는 거예요. 그죠? 자, 갑니다. 제발 한 개만. 하나만, 하나만 또, 하나, 아! 야, 깜짝 놀랐잖아. 후! 그러면은 이렇게 되면은 일단 팔 하나를 건졌으니까 좋아요. 나쁘지 않아요. 그죠? 축복받은 방어구 주문서를 모아서 이렇게 쓰는 것은 어떨까? <laughs> 아, 지금 레벨에서 야, 요거는 요 정도 올리면 팔리려나?
자, 이렇게 한번 올려놓고요. 야, 6짜리 이거 2개 어떡하지? 연금을 돌려볼까? 아, 아닙니다. 저는 제 스타일 아시죠, 여러분들? 자, 제가 매번 방송에도 말씀드리고 연금 안 합니다. 팔아요, 그냥 이렇게. 이제 요거는 6강 실패, 저 7강 실패한 것들이니까 판매를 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또 팔릴 때까지 두고 볼게요. 현대 요 정도 스펙 구간에서는 안타라스에서 살아야 됩니다. 진짜. 제가 자리채만 안 다니면은 안타라스 동굴에서 하루 왼종일 있을 것 같은데, 자리채를 왔다 갔다 하느라고 이 밤에 이제 재울 때만, 잠을 잘 때만 안타에다가 집어넣고 삽니다. 4층. 이 스펙이 올라가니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4층에서의 효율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. 자, 오브 성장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